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어를 이용한 힙 시퀀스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작은 네 가지 같은, 네 가지 이상한가요? 네 가지 같은 <laughs> 세 가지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조금 베리에이션이 많아서요. 다양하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중둔근, 우리 엉덩이의 힘을 조금 키우기 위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요. 왼손으로는 손잡이를 잡으시고요. 왼발은 앞에 있는 발판, 페달에다가 올려주시면 됩니다. 오른손은 허리손을 해주시고 내 골반이 잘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체크를 위함입니다. 자, 그대로 오른쪽 골반을 위로 올렸다가 다시 골반을 아래로 내려주는 이 동작을 들어갈 거예요. 계속 한번 움직여 봐주실래요? 그렇죠. 속도는 조금 올려줄게요. 이때 발목이 너무 plantar가 되면은 땅에 대어서요. 아주 살짝 돌지. 하지만은 너무 세게 당겨서 발목에 힘이 들어오지는 않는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내리고, 둘, 내리고, 셋, 속도 좀 더 올릴게요. 넷, 요렇게 하면서요. 발바닥 있죠. 왼쪽 발 뒤꿈치가 잘 눌려주면서 그 힘으로 엉덩이를 쓰면서 올리는 거지 절대 골반을 올리고 내리고가 아닌 왼쪽 엉덩이가 빠졌다가 왼쪽 엉덩이가 수축됐다가 여기 엉덩이 힘을 포인트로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이 동작을 조금 작으면 30개, 많으면 50개 정도를 시작해요. 요렇게 조금 워밍업을 시켜서 회원님들이 골반을 움직일 수 있도록 유도를 한 다음에요. 우리 다들 아시는, 많이 해보신 자세일 겁니다. 유산소처럼 다리를 뒤로 하나, 까치발을 놓아주고 왼쪽 무릎은 살짝 접어주실게요. 우리 손은 앞에 달리기 하듯이 자세를 취해주시고요. 뒷무릎 당겨오면서 팔 뒤로 뺐다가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 하나, 둘, 속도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머리랑 엉덩이는 계속 유지해 주시고 팔다리, 특히 오른발 오른손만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키가 작으시면 보폭이 출렁 출렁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 정도는 뒤에 필로우를 받쳐주던지 어느 정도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동작이 끝나면 스탑. 왼손도 떼서 뒤로 보내요. 그렇죠. 우리 그 상태에서 상체 살짝 낮춰주시고 달리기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요런 식으로 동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잡이 잡아주시고 회원님들은 하면서 쉬고 계시겠죠. 우리 은희 선생님도 요거를 오래 하시고 계시는데 하다 보면 좀 힘들어요. 그럼 우리 좀 의자에 앉아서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의자에 앉아보는데 아우, 요거 아니고 저희가 직접 만들어야 돼요. 오른 다리를 왼쪽 무릎에 사자 모양으로 딱 만들어서 앉아보세요. 아우, 편안하시죠? <laughs> 여기서 차 한 잔 마셔도 되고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다시 일어나 볼게요. 다시 갑니다. 둘. 그러면 왼쪽 엉덩이는 계속 운동을 하고 있을 거고요. 오른쪽 엉덩이는 스트레치. 다시 일어나 주시고. 셋. 이제 의자에 앉아서 쉬세요. 이렇게 하면서 살짝 유머도 넣어주시고 일어났다가 다시 넷. 달리기 아까 했던 것들은 속도를 조절한다거나 조금 횟수를 많이 하셔서 살짝 땀이 날 정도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동작도 6개에서 혹은 8개 정도, 마지막은 버텨주기. 요렇게 호흡하시고 천천히 일어나게 하시면 됩니다. 내려오시면 되세요. 자, 우리 지금 왼쪽 엉덩이에요. 그대로 왼쪽 엉덩이를 살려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잡이를 잡아주시고요. 우리 왼쪽 발바닥 위에 딱 올려놓고 딱 올렸을 때 뒤꿈치가 너무 밑에 있지 않도록 할게요. 가운데에서 맞춰주시고 살짝 영차에서 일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내 오른쪽 무릎 살짝 손잡이 옆에다가 접어놓고 터치시켜 주시는 거예요. 우리 그 상태에서 손 앞으로 깍지 끼시고 요 동작은요, 제가 바렐에서도 살짝 비슷한 동작 소개해 드렸는데 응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상태 그대로 엉덩이를 저한테로 살짝 보내시면서 앉았다가 다시 일어날 거예요. 물론 이 무릎, 오른쪽 무릎은 손잡이 방향 쪽으로 살짝 밀어주고 다시 둘. 이때 발바닥에 힘을 주면서 다시 올라와요. 티는 안 나겠지만 지금 엉덩이 힘 들어오시고 계신가요? 왼쪽, 오른쪽. 왼쪽입니다. 다시 갈게요. 셋. 일어났다가 너무 세게 앉는 분들이 계세요. 살짝만 앉을 수 있게 다시 천천히 일어났다가. 저는 앉으라고 유도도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있으시면 회원님들한테 이야기해요. 회원님 서 있어도 안 힘드세요? 은희 선생님 서 있어도 힘들죠? <laughs> 그렇죠. 그런 느낌도 조금 파악시키고 하나만 더 할게요. 이때 앉는 거는 제일 힘들어요. 마지막 일어납니다. 오케이. 천천히. 그렇죠. 숨 고르고 우리 거울 방향 쪽으로 살짝 돌아서 서서요. 이번에는 두 손을 손잡이를 딱 잡고 왼발이 최대한 시트 가까이 올 수 있도록 하고 왼쪽 엉덩이 계속 진행하는 거죠. 자, 오른 다리는 허공에 띄워놓고요. 왼쪽 무릎이 살짝 접혀 있는 상태에서 엉덩이는 뒤로 보내 힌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내 다리를 뒤로 보내주시는 거예요. 다시 돌아올게요. 둘, 이때 골반은 수평으로 다시 왼쪽 무릎 살짝 접혀 있는 것도 셋, 엉덩이에 힘이 필요한 거죠. 다시 넷, 이렇게 중간중간마다 다시 숫자를 세면서 다섯, 계속 다른 cueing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다시 세 개만 더 할게요. 여섯, 좀 힘들 거예요. 다시 일곱, 두 쪽 엉덩이 다 들어오죠? 여덟. 자, 이 다리 쉬어야겠어요. 위에 손잡이에 살짝 얹어주시면 됩니다. 숨 좀 골라주시고. 자, 마지막인데요. 요거 진짜 너무 힘들고 중요한 건데 진짜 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 손을 손잡이 모양대로 살짝 옆으로 잡아요. 아직까지 모르겠죠? 요 손대로 이제 바를 타고 내려갈 겁니다. 자, 허리 이쁘게 펴놓은 상태에서 뒷다리 펴고 이렇게 내려가면 어떤 자세예요? 똥침하는 자세. 그렇죠. 깊숙하게 들어가셨네요. <laughs> 다시 올라올게요. 그렇죠. 우리 선생님이 이런 거 잘하십니다. 다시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우리 한번 쭉 내려가 볼까요? 한 번 더. 그렇죠. 아우, 깊숙하게 다시 올라오시고 우리 마지막 하나 딱 들어갈게요. 허리 이쁘게 세워서 올라오셔야 돼요. 마지막 셋. 그대로 3초 버티겠습니다. 3초, 2초, 1초, 척추 펴면서 올라옵니다. 그렇죠. 와, 너무 잘하셨어요. 아, 우리 조심해서 내려오시면 됩니다. <laughs> 자연스럽게. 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